어, 혜경아 깼어? 왜 이렇게 낮잠을 많이 자?
네.
미인은 장꾸러기라더니. <laughs> 이거 너 주려고 만든 거야.
저 이거 안 먹어요.
아, 왜 먹어봐. 맛있어.
됐어요. 어, 오빠도 주스 줄까?
응, 그래.
그래?
아니, 다이어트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거 참치 샌드위치라 이거 먹어도 살 하나도 안 쪄.
됐어요. 오빠는 많이 드세요.
저야, 내가 먹어도 되지?
예? 마음대로 하세요. 아, 혜경아, 너 그거 장날은 끝났다 그거 봤어?
아니요.
아, 그럼 그거 보러 가자.
저 영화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아유, 껄떡대기는. 아유.
아, 쟤 뭐 다 싫대.
아이고, 설마 이 영화가 싫겠어? 형이랑 영화 보는 게 싫은가 보지.
나랑 보면 뭐.
형, 우리 간만에 배드민턴 한판 칠까?
배드민턴? 좋지. 야, 혜경이도 같이 치지 않을까?
어, 그러자.
혜경아, 우리 배드민턴 치러 가자.
배드민턴? 응. 그래. 잠깐만 나 옷 좀 갈아입고.
그래.
어, 그래.
뭐야.
예, 자, 시작한다요.
이겨라! 이겨라!
시작!
이겨라!
아빠, 아빠!
이겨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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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안 되겠지, 니마! 자, 피자 사라, 얼른.
깜짝 시켜라.
아,
아싸! 아이고.
아이. 아, 이 간만에 그런지 스매싱이 팍팍 안 들어간다.
오빠가 제일 잘하던데 뭐.
야, 나 진짜 옛날에 팍팍 날랐어. 점프해서 스매싱 한번 매기면 공이 땅에 박혀서 공을 뽑지 못했어요.
에이.
어, 안 믿네? 야, 내 어깨 만져봐. 이 굴굴 어깨. 파워가 느껴지지 않냐?
어, 조금은?
느껴지지? <laughs>
아, 참, 혜경, 우리 이따 마트 갈 건데 같이 갈래?
어, 그래. 뭐 살 건데?
나 속옷 사야 되는데 네가 좀 골라줄래?
어, 내가 그걸 왜 골라줘.
에이,
이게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 아. 형님한테 차 좀 빌려달랄까?
그래, 나심 많을 텐데.
쓸리지도 않나?
뭐가?
뭐가?
윤영 씨도 그렇고 민조도 그렇고 둘 다 알면 좋을 거 없을 것 같은데.
뭐가? 뭐라면 좋을 게 없어?
에이, 몰라서 물으세요. 혜경이야, 혜경이.
혜경이가 뭐?
아, 둘이 혜경이랑 너무 붙는 거 아니냐고요. 난 걱정이 돼서.
아, 이 자식 요새 왜 저러냐, 저 자식.
아, 우리가 뭘 어쨌길래?
에휴, 글쎄.
그래도 되나 싶죠?
아, 저렇게 배리 꼬였냐?
형 왜 그래?
아, 그렇다고. 아, 윤영 씨하고 민정이하고 둘이 혜경이랑 알콩달콩 지내는 거 보면 아, 화낼 것 같다고. 내 말은 그 말이야.
야, 임마. 혜경이랑 우리는 그냥 순수하게 오빠 동생이지, 임마. 왜 이러냐? 이 자식. 야, 그럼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친하게 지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너무 친하길래.
우리가 너 같은 줄 아냐? 우리가 뭐 혜경이한테 껄떡대는 거냐?
형이나 혜경이랑 잘 지내봐. 괜히 우리한테 심퉁거리지 말고.
아, 난 안 되더라. 혜경이가 난 싫어하나 보지. 아니면 애인 있는 사람이나 좋아하나.
아유, 저놈 저거 유치하게 질투는. 아유, 참.
야, 이게 홍련이 자식한테 뜯어먹는 거니까 더 맛있겠다.
아, 지금 맛있겠다, 진짜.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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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아이고,
아, 맛있겠다.
야, 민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저, 저 콜라 좀 줄래?
응,
어?
야, 민아.
예.
응. 그냥 들어요.
예, 예. 예. 피클 줄까요?
아니요, 내가 먹을게요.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유, 우리 아빠 또 시작이야. 그만해요.
미안하다.
두 분 맨날 이래요?
말도 못해.
뭐? 맛있다. 뭐?
맛있다.
아, 차차. 마요네즈 안 사왔다.
아, 요 앞에 가서 사지 뭐.
야, 내 맛 좀만 줘봐. 어!
아!
아우,
재밌게 노시네, 재밌게 노셔.
어, 깜짝이야.
뭐야,
왜 저래?
야, 신경 쓰지 마. 아, 바보 같은 놈.
아버지 오늘 좀 늦으시네?
전화 오셨어. 지금 출발하신다고. 야, 근데 서방이 왜 이러네? 오늘 보니까 되게 자상하더라.
어?
아니, 종국이한테 되게 자상하게 잘해주더라고. 그냥 먹을 것 같다 입에다 다 넣어주고. 이야, 그 나이에.
아, 지금 몇 시야? 오늘 축구한다고 그랬는데?
아, 참.
뭐야?
누구세요?
어, 나야!
빨리빨리!
어. 자, 오 대 오. 에, 에, 에. 야, 육 대 오. 앞서가는 권지양 선수.
다시 해!
그래, 그래.
아, 게임하냐, 나도 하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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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어, 어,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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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이야. 어?
언니 설탕 프림 다 넣지?
음, 자, 난 단맛에 커피 마시잖아.
어, 여기.
아니, 미나는 어디 갔어?
어, 친구 생일집에?
어. 너 어디 마사지 다니니?
어?
피부 되게 좋아졌다. 아, 어디 다녀?
아니. <laughs>
아, 근데 왜 웃어?
집에 전속 마사지사가 있거든.
응?
사실은 민정 아빠가 밤마다 오이 마사지 해주거든. 그래서 좋아졌나 봐.
오이 마사지? 아니, 그런 것도 해줘, 서방님이?
어, 하지 말라 그래도 맨날 해준다고 난리야.
참나, 별걸 다 하네.
아유, 말도 마. 날 무슨 애기 다루듯이 한다니까?
애기 다루듯이? 아니, 뭘 어떻게 하는데?
아유, 말하면 언니가 흉볼 텐데.
아이, 흉 안 볼게.
아니야.
아이, 참. 아니, 안 할 테니까 얘기해봐. 아니, 애기, 애기 다루듯이 뭐, 뭐 어떻게 하는데?
아니. <laughs> 애들 없을 때는 밥도 내 손으로 못 먹게 한다? 자기가 다 떠먹여주고.
어.
<laughs> 애들 없을 때는 티비 볼 때도 애기 안듯이 꼭 껴안고 본다?
널?
어, 어. 그리고 방에 잠자러 들어갈 때도 <laughs> 아유, 닭살이라 그럴 것 같은데.
아니, 뭐 어떻게 하는데?
아니, 나를 이렇게 안아서 들고 들어가고 잠잘 때도 자장가도 불러준다?
정말이야?
어, 어, 너무 웃기지?
웃기겠냐? 좋겠다. 이거 완전 호강하고 사네, 뭐.
아이, 호감은 무슨.
야, 남편이 잘해주면 호강이지, 뭐, 호강, 호강이 별거냐? 좋겠다, 얘, 이거.
그래, 좋아.
아. 어. 아.
그래도 같이 가야지, 어떻게 또.
표가 두 장밖에 없는데 어떡해. 그냥 우리끼리 가자.
뭐가? 니네 어디 가냐?
어? 아, 저기, 영화표가 생겼는데 두 장밖에 없어서.
무슨 영화인데?
장날은 끝났다.
장끝?
지금 가도 표 못 구할걸?
아니, 그렇긴 한데, 형 어떡하지?
어?
오빠, 그냥 우리끼리 갔다 와도 되지?
어, 그래. 갔다 와. 난 좀 쉴래.
형 미안해.
가자, 오빠.
아.
아니, 무슨 목욕을 그렇게 오래 갔다 와?
종옥이네 들려서 차 한잔 마시고 왔어.
여보, 나 오이 마사지 좀 해주라.
뭐?
아이, 가을이라 얼굴이 땡겨서 그래. 그걸로 오이 마사지 좀 해줘.
아이, 오이 갖다가 해.
아니, 나 혼자만 잘 안 되잖아. 당신 좀 해줘. 응? 나 세수하고 올게. 어?
아이, 됐어. 윤영이 시켜. 아, 배고파. 빨리 밥이나 줘.
그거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아, 뭐 그런 걸 시키고 그래. 아, 밥 줘, 빨리. 배고파.
당신 나보면 밥 생각밖에 안 나지?
뭐?
어떻게 형제들도 이렇게 틀려? 아유, 참. 서방님은 종옥이한테 어떻게 해주는지 알아?
뭐?
밤마다 오이 마사지 해주지, 어? 밥도 먹여주지, 침대까지 안고 가지, 그리고 잘 때는 자장가까지 불러준대.
미친놈. 왜 그래?
뭐가 미친놈이야. 세상하고 얼마나 좋아. 아이고, 종옥이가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알아?
아, 신혼인데 그럼 좀 행복해야지.
신혼 때도 당신은 안 그랬어.
밥이나 주라, 빨리.
참, 누구는 그렇게 호강하고 살고, 아이고, 누구는 평생 부엌대기 밥순이로 살고, 정말 세상이 참 불공평해. 아유,
아, 왜 그래, 진짜. 아, 배고파, 밥이나 줘, 빨리.
오이 마사지 안 해줄 거야?
아, 시킬 걸 시켜라, 좀.
정말 안 해줄 거야?
뭐, 오이 좀 바른다고 무슨 호박이 수박이 되나.
어?
아, 밥이나 달라고요.
아유, 진짜라니까.
거짓말하지 마. 내 눈 똑바로 봐봐.
아, 진짜라니까.
되게 늦게 온다.
에이, 거짓말이잖아. 지금 막 오빠 눈빛이 흔들렸어.
아, 진짜라니까 안 믿네.
되게 늦게 온다.
어, 영화 보고 로보트랜드 가서 빅파이브 타고 왔어.
놀이동산도 갔다 왔어?
오빠 좀만 기다려.
어.
재밌었겠다.
형도 같이 갈 걸 그랬어. 진짜 재밌었는데.
나 뭐 짝도 없는데 뭐.
오빠 가자.
어, 어, 잠깐.
또 어디 가냐?
가자.
쟤네 어디 가는 거래요?
저도 잘 모릅니다.
참, 둘이 사귀는 거야, 뭐야.
위험해, 위험해. 저러다 무슨 일 나겠어.
아, 저기, 혜경이가 재앙이 좋아하는 거 같죠?
좋아하는지 말지.
아휴, 누군 좋겠다. 여자한테 인기도 많아서.
민정이가 하면 참, 난리 난리 나겠네.
아, 뭐야? 아, 왜 꺼?
아, 왜?
아, 난 로션 바르는 거 보이지도 않아.
아, 다 바른 줄 알았지. 왜 신경질 내고 난리야.
누구는 잘 때 자장가까지 불러준다는데, 이건 누구는 그냥 마누라가 뭘 하든지 말든지, 응? 불 끄고 잘 생각이나 하고. 어휴, 참. 어휴, 내 팔자에 그런 건 바라지도 말아야지. 어휴.
아이고, 걔는 무슨 복이야. 그 나이에 그런 대접을 다 받고. 아유, 치. 어떻게 한 배에서 난 형님들도 저렇게 틀리나 몰라. 응.
그만 좀 해라, 어?
이건 도대체 데려다가 시집살이나 시켰지. 어? 평생 뭐 하나 해준 거 있어? 그저 맨날 밥 달라는 소리지. 아이고, 참. 내가 이 집의 식모야, 뭐야?
아, 정말 계속 그렇게 궁시렁거릴 거야?
뭘?
아, 잠 좀 자자, 잠 좀.
아차, 누가 뭐래? 아이고, 낮이나 밤이나 맨날 자면서 무슨. 에휴.
아, 정말. 아, 이 사람 진짜 왜 그래? 아, 다 늙어가지고 왜 신혼부부를 질투하고 그래?
뭐, 그 부분은 젊어? 어? 그 부분은 젊어서 그렇게 꼭 깨가 쏟아져? 어? 아니, 당신이나 서방님이나 나이 차이가 몇 살이나 난다고?
아유, 시끄러, 진짜. 입 좀 다물어. 왜 이렇게 말이 많어?
뭐? 입 좀 다물어? 고작 한다는 소리가 그거야? 어? 난 지금 시간 빡빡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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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이구. 치.
핸드폰 줄 샀냐?
어, 혜경이가 사줬어. 이쁘지?
혜경이가? 혜경이가 너 많이 좋아하나 보다.
그냥 오빠 동생 사이지.
뭐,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겠다.
음.
마요네즈 좀 더 넣어야 되나?
아, 쟤 좀 맛있어.
맛있어? 우유도 먹고.
아.
소화가 안 돼.
아, 깜짝이야. 다녀오마.
예, 다녀오세요.
예. 자, 조심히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 아, 아, 아버지도 안 계신데 우리 저녁은 홍련래 가게 가서 얻어 먹을까?
그지야? 맨날 거기 가서 얻어먹게?
어. 어, 참.
장아찌는 그대로 있네. 다음부터 장아찌 갖고 오지 마.
우리 장아찌 별로 안 좋아해.
우리 고기 좋아하잖아.
왔어?
어.
정아, 너 핸드폰 좀, 좀 빌려줘봐라.
왜?
아니, 핸드폰 좀 쓰려고.
집에 있는 줄 알았지, 왜?
좀 줘봐. 뭐 찔리는 거 있냐?
어, 참.
야, 핸드폰 줄 이쁘다.
줄 언제 샀어?
어, 어제?
네가 산 거야?
어.
여자가 사준 거 아니고?
아니야.
이쁘길래.
진짜야?
오빠, 우리 이따가 장날은 끝났다 보러 갈래?
어, 그럴까?
지양아, 너 장난은 끝났다 보지 않았냐?
안 봤어.
안 봤냐? 안 봤구나.
<laughs> 진짜야? 야.
뭐야, 형.
뭐가?
아씨, 아, 진짜 이렇게 나올래?
뭐, 똑같은 영화 두 번 보면 대사 다 외겠다.
음.
얼른 가.
아, 형도 같이 어울려서 놀면 되잖아.
혜경이가 너랑만 노는데 뭐.
형 바보처럼 왜 그래?
그래. 나 바보야. 바보니까 바보처럼 놀지. 음. 얼른 나가. 민정이 기다리잖아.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여보, 나 국 좀 더 줘.
당신은 손 없어?
뭐? 어, 정말 왜 그래?
뭐?
아니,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삐져갖고 그래.
뭐? 삐져?
아니, 오이 마사지 하나 해줬다고 이러는 거야, 진짜. 다 생긴 대로 사는 거야. 홍유리 부부는 그들 방식대로 사는 거고, 우리는 우리대로 사는 건데, 뭐 왜 새삼스럽게 그래?
새삼스럽게가 아니야. 난 항상 당신한테 그게 불만이었어. 몰랐어?
뭐, 뭐?
당신이 나한테 무관심한 거. 어? 난 당신한테 서방님처럼 해주는 거 바라지도 않아. 어? 그냥 내가 종옥이가 그렇게 살더라. 부럽더라. 그러면은, 어? 아, 그냥 신용이라도 말이야. 어, 그렇게 해주는 척. 그렇게 신용이라도 해주면 안 돼? 어? 이건 그냥 뻣뻣하게 맨날 밥 떠나는 소리나 하고 앉았군.
뭐라고? 하고 앉았어? 이 사람이 진짜?
당신한테 시집와갖고 삼십 년이나 아버님 수발 들고 당신하고 애들 뒤치다꺼리 하면서 살았어. 나 같으면 내 마누라 불쌍해서라도 잘해주겠다. 이거.
아니, 뭐, 오이 마사지나 해주고, 밥 먹여주고 그러는 게 잘하는 건가, 그게? 마음으로 잘해주면 되는 거지, 그게.
마음으로 뭐 잘해준 적 있어? 한 번이라도 내가 그걸 느껴봐서 말을 안 하지.
아, 그래서 뭐야? 홍련이하고 똑같이 해달라는 거야, 뭐야? 그래야 당신이 억울하지 않다는 거야, 뭐야?
그래, 해줘. 서방님처럼 해줘. 해줄 수나 있어?
아, 뭐 어때 좋게 뭐 있어? 해줄게, 그래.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입 다물고 조용히 사는 거야, 어?
말이라고.
해줄게, 해줄게, 아주 똑같이 해줄게. 아, 다시 또 똑같은 소리만 해봐라.
그래, 그래. 해줘, 해줘. 어디 한번 호강이나 한번 해보자, 어디.
아, 좋아. 그게 뭐 별거야? 당장 해, 당장. 뭐, 뭐, 뭐 해달라는 거야?
미나가 늦네요.
친구네 집에서 저녁까지 먹고 온대요.
어우, 이 꽈리고추 매콤하니 맛있네. 예? 자요. 음, 맵죠? 응, 매우니까. 응. 자, 아. 자, 이번엔 종욱 씨를 뭐를 줄까? 네.
자, 내가 먹을게요.
자요. 자요.
아, 뭐, 그까짓 거 어렵냐? 먹여달라 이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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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크잖아.
아, 크든지 말든지 먹어, 씨.
그래, 좋아. 그래, 내가 오기를라도 받아먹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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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반찬 주지, 반찬. 자, 자, 자.
아!
아이, 빨빠지든지 말든지 먹여주면 장땡 아니야. 자, 자, 자. 그거 먹어, 너. 자, 자, 아, 아. 싫어? 아, 싫으면 말든지 뭐.
아, 소리지? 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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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자. 아주 좋으냐? 그러니까 아주 행복하냐?
그래! 좋다! 좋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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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어. 자. 그래, 계속 받아 먹어. 아, 아, 자, 자, 또. 자.
몇 대 몇이야?
재양이 오빠, 나 어깨 좀 주물러 줄래?
어깨?
어, 이쪽이 되게 아프네.
어.
민정이는 뭐하나?
저기, 혜경아.
응?
내가 손이 좀 아파서 그러는데 오중형한테 해달라 그래라. 오중형이 안마는 진짜 환상이야. 한번 받아봐.
진짜? 오빠, 나 어깨 좀 주물러줘.
어?
나 오른쪽 어깨가 되게 아프거든.
오른쪽이?
응.
여기?
어, 거기, 거기.
야, 네가 자세가 안 좋아서 그래. 허리 좀 쭉 펴고.
응.
시원해?
아, 시원하다.
<laughs> 야, 오빠가 안마 하나 기똥차게 하지 않냐?
어. 근데 오빠 안마하는 거 어디서 배웠어?
내가 스포츠 마사지 좀 배웠잖아.
진짜? 이제부터 안마는 오빠한테 해달라 그래야겠다.
언제든지 말만 해. 이런 데가 아프지?
어.
내가 다 알지. <laughs>
아까 언니가 낮에 왔다가 나보러 피부 좋아졌다 그러는 거 있죠?
그래요?
오이가 효과가 있긴 있나 봐.
그게 오이 때문에 좋아진 게 아니에요.
그럼요?
다 내 사랑과 정성이 들어가서 이뻐지는 거지. 오지마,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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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좋아, 좋아. 자, 응. 뭐 이런 거 좀 바르면 좀 나아지나? 아이, 젠장.
좋아지나 마나 붙이기나 해.
아, 그래. 아이, 먹을 오이도 없는데 이런 걸 얼굴에다 바르고, 진짜. 아이, 좋기도 하겠다, 이런 뭐.
그래, 난 좋아, 좋아.
아, 좋으면 실컷 붙여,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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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빈대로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빠 레몬 하나 먹을래?
응? 하나 먹어볼까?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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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저, 어우.
나도 하나 먹어볼까?
야, 먹어봐, 먹어봐.
아, 싫어.
아, 오빠가 나 줄게. 자, 자.
어, 실 것 같은데. 어, 싫어. 오빠도 하나 먹어봐.
나도? 아, 아우, 저, 아, 이런 걸 왜 먹어?
아이씨, 뭐야, 임마.
아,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냐?
어, 전화 왔다.
아이, 진짜, 진짜, 씨.
에이, 별로 쉬지도 않은데 깔깔대고 놀긴. 조심들 하셔. 혜경이랑 너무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
너 임마, 왜 이렇게 꼬였냐?
아, 뭐여.
아유, 유치한 자식.
우린 순수하게 오빠 동생이야.
순수?
아유, 이 자식. 야, 임마, 너 꼴사납게 굴지 좀 마.
아, 뭐여, 뭐, 뭐.
아유, 진짜 유치한 놈. 계속 그렇게 해라, 계속 그렇게. 아유, 씨. 아유.
미나 자요?
네.
얼른 와요. 커피 다 식었겠다.
뭐예요?
저게 무슨 저 여행 정보 프로인데 저기가 저 그리스 그 어떤 섬이래요. 정말 좋지요?
음, 진짜.
야, 저기 내년에는 가족 데리고 저 그리스 한번 갈까?
좋죠. 어, 아, 조금요.
졸려요? 일찍 잘래요?
그럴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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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내가 들어갈게요.
아, 왜 내 즐거움을 뺏으려 그래요, 자꾸. 그러면, 그러면 미워.
아이, 아이, 아유, 더워, 씨. 땀 차 죽겠네. 좋냐? 이게 좋아? 어? 꼭 붙어서 있으니까 좋아?
응, 좋아. 아주 좋아 죽겠어.
어? 홍렬이 미친놈 왜 이러고 티비를 봐?
아, 좋으니까 이러고 보겠지.
아이고, 미친놈. 아이고, 참.
나 졸려. 그만 잘래.
어, 졸려? 아, 그럼 안고 방까지 가야 되는 거냐?
그래.
어, 그래, 뭐, 아, 그까짓 거 해주지, 뭐. 아이, 아이씨.
말 받았잖아!
아이, 빨리 말고 대충 가. 아우, 왜 이렇게 무거워?
아이,
아우, 아우, 씨. 아우, 왜 무거워? 이렇게 무거워, 씨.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 양도 다들 자는데 달님은 영창으로.
잘 자라 우리 아기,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양도 다들 자는. 아이씨, 가사도 잘 모르겠는데. 씨. 좋냐?
그래, 좋아, 좋아.
알았어. 잘 자라 우리 아기, 앞들과 뒷동산에.